제 곁에는 언제나 하얀 풍산견 설매가 함께합니다. 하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저와 설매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설매를 끌어안은 채 얼음 동굴 속에 숨어 추격대의 총알을 피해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우리 둘은 죽을 각오로 벼랑 끝 얼음물에 몸을 담구어야만 했습니다. 죽더라도 이곳에서는 절대 죽으면 안 된다며 설매 한 마리를 위해 목숨을 걸게 되었습니다. 이 믿기 힘든 탈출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박현도입니다. 평양 산림보안소 추적반에서 일했습니다. 아버지 박철국은 그 보안소의 부반장이었습니다. 저는 23살 때부터 아버지 밑에서 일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간단했습니다. 탈주자를 잡고 밀수꾼을 추적하고 산림을 불법으로 훼손한 자들을 적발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이 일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국가를 배신한 자들을 잡는 일, 그것은 당과 수령님께 충성하는 길이라고 배웠으니까요. 새벽 5시에 일어나 김일성 수령님과 김정일 장군님 초상화 앞에서 묵념을 올리고 아침 6시면 보안소로 출근했습니다. 사무실에는 원수님께 충성을 일하는 구호가 붉은 글씨로 걸려 있었고 우리는 매일 아침 집체 학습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엄격한 분이었습니다. 현도야, 우리 같은 보안원은 당의 눈이고 귀다. 조금의 동정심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철칙으로 삼았습니다. 탈주를 시도하다 붙잡힌 사람들을 신문할 때도, 굶주림의 나무를 베어 팔다 적발된 주민을 조사할 때도 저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해 겨울 함경도에서 가족 단위 탈북을 시도한 일가족을 추적한 적이 있습니다. 눈 덮인 산을 사흘 동안 추적한 끝에 우리는 그들을 압록강 직전에서 붙잡았습니다. 아이 둘을 데리고 있던 그 가족은 얼어붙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것이 반역자의 말로다. 당시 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말이 곧 진리였고 당의 가르침이 곧 정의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얼어 죽은 아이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 아이는 제 조카뻘 되는 나이였습니다. 저는 그 생각을 떨쳐내려 애썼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평양 보안소에서 3년을 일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2015년 8월 어느 날 제 인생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아침 학습을 마치고 업무를 시작하려던 참이었습니다. 갑자기 보안소 현관에 차량 몇 대가 들이닥쳤습니다. 평양에서 내려온 국가보위부 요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곧장 아버지의 사무실로 들어갔고 10분도 채 지나지 않아 아버지를 수갑을 채워 끌고 나왔습니다. 동무는 당과 인민을 배신한 반역자로 체포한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아버지가 반역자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아버지는 그 누구보다 충성스러운 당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위부 요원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동무 아버지는 산림보안소 내부의 부정부패를 상부에 고발하려 했다. 이는 조직을 모독하고 당의 권위에 도전한 반당 행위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몇 달 전부터 고민하시던 이유를요? 보안서 내에서 일부 간부들이 밀수꾼들과 결탁해 뇌물을 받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것을 참지 못하고 도당위원회에 보고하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간부들이 먼저 아버지를 모함했고 결국 아버지가 반역자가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사흘 뒤 아버지는 공개 재판도 없이 즉결 처형되었습니다. 저는 처형장에 끌려가지도 못했습니다. 대신 보위부 요원이 제게 통보서 한 장을 던져주었습니다. 반역자의 씨는 뿌리째 뽑아야 한다. 동무는 압록강 산악 유격기지로 배치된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껏 믿어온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것을요. 충성스러운 당원도 정직한 보안원도 이 체제 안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의 비위를 거스르는 순간 누구든 반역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트럭에 실려 압록강으로 향하는 동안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양 거리를 지나며 보았던 선전 구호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품, 인민의 낙원이라는 말들이 얼마나 공허한 거짓인지를요. 그때 처음으로 뭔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위험했습니다. 저는 입을 굳게 다물고 앞으로 닥칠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압록강 산악 유격기지, 그곳은 군에서도 가장 위험하고 은밀한 곳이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무엇을 하게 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살아남아야 한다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목표였습니다. 압록강 산악 유격기지는 지옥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곳은 존재하지 않는 부대였습니다. 지도에도 나오지 않았고 군번도 따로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배치된 병사들은 모두 저처럼 문제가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반역자의 가족, 탈영 미수자, 사상 검증에서 탈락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단순했습니다. 중국 국경 지역에 몰래 투입되어 정찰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우리는 인간 지뢰 탐지기였습니다. 선발대로 투입되어 위험 지역을 먼저 걷고 적의 매복을 확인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죽어도 기록에 남지 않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기지에 도착한 지 사흘째 되던 날, 저는 설매를 처음 만났습니다. 기지 뒤편 철창 안에 하얀 풍산견 한 마리가 갇혀 있었습니다. 옆구리에는 총상 흔적이 있었고 뒷다리를 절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설매는 원래 전투견으로 훈련받던 개였습니다. 하지만 훈련 중 부상을 입어 불량견 판정을 받았고 폐기 처분될 예정이었습니다. 처음 설매를 봤을 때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체제에서 버림받은 존재라는 점에서 저와 설매는 같았습니다. 관리병이 내일 모레 총살할 거라고 무심하게 말했을 때 저는 모르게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몰래 설매에게 다가갔습니다. 경계하던 설매는 제가 건넨 식량을 조심스럽게 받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한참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오랜만에 무언가 따뜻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부지휘관 리창범 대위가 저를 불렀습니다.
박현도, 너는 이제부터 선발 탐지조에 배속된다. 그 개를 데리고 가라. 설매를 살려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죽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설매는 한 팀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같이 국경 산악지대를 걸었습니다. 지뢰가 묻혔을지 모르는 지역을 가장 먼저 걷고 적의 감시초소가 있을지 모르는 능선을 정찰했습니다. 설매는 뛰어난 후각으로 여러 번 위험을 미리 감지했고 저는 설매의 경고를 믿으며 움직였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서 설매와 저는 서로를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설매는 제가 유일하게 마음을 놓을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리창범 대위는 그런 우리를 곱지 않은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개 따위에게 정을 붙이지 마라. 필요 없으면 언제든 처분할 것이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분노를 느꼈습니다. 설매는 개가 아니었습니다. 저를 여러 번 살려준 유일한 동료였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곧 제 운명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그날은 11월 초순, 첫눈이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우리 선발 탐지조는 국경 인근 지뢰 의심 지역을 정찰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저와 설매가 앞서고 뒤에서 리창범 대위와 병사 셋이 따라왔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졌고 눈발은 점점 거세졌습니다. 능선을 오르던 중이었습니다. 설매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앞발로 땅을 긁으며 낮게 으르렁거렸습니다. 저는 즉시 손을 들어 뒤따라오는 일행에게 정지 신호를 보냈습니다. 설매의 경고는 언제나 정확했습니다. 거기 멈춰! 제가 외쳤습니다. 지뢰 반응입니다. 리창범 대위가 앞으로 나와 땅을 살폈습니다. 눈을 헤치자 묻힌 지뢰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만약 설매가 경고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모두 그 자리에서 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리창범은 고맙다는 말 대신 설매를 발로 찼습니다. 이 쓸모없는 개 때문에 시간만 낭비했다. 설매가 비명을 지르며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설매를 감쌌습니다. 대위 동무, 이 개가 우리를 살렸습니다. 닥쳐. 개 따위에게 감정을 쏟는 게 바로 반역 사상이다. 너도 내 아비처럼 될 셈이냐? 그 순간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안에서 마지막 남아있던 체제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임무를 마치고 기지로 돌아온 밤, 저는 막사에서 잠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설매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황급히 뛰쳐나갔습니다. 기지 뒤편 리창범이 설매를 나무에 묶어놓고 칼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개는 오늘로 처분한다. 내일 아침 식량으로 쓸 것이다. 대위 동무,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어디서 감히 말대꾸를 해. 리창범이 칼을 휘두르려는 순간 저는 그의 뒤로 돌아가 목을 조르고 말았습니다.
리창범은 몸부림치다가 곧 의식을 잃었습니다. 저는 설매의 밧줄을 풀며 깨달았습니다. 이제 돌아갈 곳은 없다는 것을요. 상관을 폭행한 죄로 저는 즉결 총살될 것이었습니다. 살고 싶다면 지금 당장 이곳을 벗어나야 했습니다. 막사로 돌아가 저는 몇 달 동안 몰래 훔쳐둔 것들을 챙겼습니다. 산악지대 군사지도, 야간 감시 장치 배치도, 그리고 국경경비대의 교대 시간표였습니다. 정찰을 다니며 조금씩 머릿속에 외워두었던 정보들을 기록해둔 것이었습니다. 감시 카메라의 사각지대는 정확히 9초였습니다. 북쪽 능선 벼랑 쪽으로 열영상 카메라가 회전하며 생기는 공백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설매를 데리고 그 9초를 이용해 벼랑 위로 달렸습니다. 뒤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추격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저와 설매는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앞에는 눈사태가 난 급경사, 뒤에는 추격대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저는 설매를 안고 그 절벽 아래로 몸을 던졌습니다. 눈과 얼음이 뒤섞인 경사면을 구르며 떨어졌습니다. 나뭇가지가 얼굴을 할퀴고 바위가 몸을 찧었습니다. 설매는 제 품에서 떨어지지 않으려 필사적으로 버텼습니다. 한참을 굴러떨어진 끝에 저희는 얼음 폭포 밑 좁은 동굴에 떨어졌습니다. 온몸이 쑤셨지만 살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위에서 조명탄이 터지고 추격대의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래쪽을 수색하라. 놓치면 다 총살이다. 저는 설매를 꼭 끌어안고 동굴 깊숙이 숨었습니다. 조명탄 불빛이 얼음벽에 반사되며 동굴 입구까지 비쳤습니다. 추격대는 점점 가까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체온은 급격히 떨어지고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동굴 반대편에서 물소리가 들렸습니다. 설매가 그쪽을 향해 짖었습니다. 빙판 아래로 지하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이 물은 압록강으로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요. 추격대의 발소리가 동굴 입구 바로 위에서 들렸습니다. 여기 발자국이 있다. 동굴을 확인하라. 저는 결심했습니다. 얼어 죽을 것이 분명했지만 여기서 붙잡혀 총살당하는 것보다는 나았습니다. 저는 설매를 꼭 안고 그 어두운 지하수로 몸을 던졌습니다. 얼음장 같은 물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물살에 휩쓸려 어둠 속을 떠내려갔습니다. 설매의 다리가 제 가슴을 발로 차며 헤엄쳤습니다. 저도 필사적으로 팔을 저었습니다. 얼마나 흘러갔을까요? 의식이 거의 끊어질 무렵 물살이 약해지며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희미한 새벽빛이 보였습니다. 저는 가까스로 강변에 기어 올라가 쓰러졌습니다. 설매도 제 옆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봐, 괜찮아? 여보, 여기 사람 있어? 눈을 뜨니 낯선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중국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부들이었습니다. 저는 중국 쪽 강변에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어부들은 저와 설매를 작은 오두막으로 옮겨주었습니다. 따뜻한 물과 담요를 주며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아마 북한에서 온 것을 알았을 겁니다. 국경 지역 어부들은 이런 일에 익숙했습니다. 당분간 여기 숨어 있어요. 공안이 자주 순찰 다니니까 조심해야 해요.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중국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북한 당국은 중국 공안과 협력해 탈북자들을 체포했고 붙잡히면 곧바로 북한으로 송환되었습니다. 송환되면 정치범 수용소 아니면 총살이었습니다. 저는 어부들의 도움으로 한 달 동안 그 오두막에 숨어 지냈습니다. 설매도 조금씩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숨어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어부가 브로커 한 명을 데려왔습니다. 한국으로 가고 싶으면 이 사람을 따라가. 돈은 나중에 한국 가서 갚으면 돼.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브로커를 믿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요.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저는 설매를 안고 다시 한번 알 수 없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진짜 자유를 찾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시작했습니다. 브로커를 따라간 여정은 상상보다 험난했습니다. 중국 내륙을 거쳐 라오스, 태국을 경유하는 루트였습니다. 브로커는 개는 데리고 갈 수 없다고 했지만 저는 설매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설매 없으면 저도 안 갑니다. 결국 브로커는 받아들였습니다. 대신 비용이 2배가 되었습니다. 중국에서 라오스까지는 화물 트럭에 숨어서 이동했습니다. 좁은 컨테이너 안에 저를 포함해 탈북자 5명이 함께 있었습니다. 모두 지친 얼굴로 서로 말도 없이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설매는 제 품에 안겨 숨소리조차 죽이고 있었습니다. 이틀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채 트럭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숨이 막힐 것 같았습니다. 한 여자가 패닉 상태에 빠져 비명을 지르려 할 때 브로커가 차를 세우고 소리쳤습니다. 조용히 안 하면 여기 버리고 간다. 라오스에 도착한 뒤에는 정글을 가로질러 걸어야 했습니다. 산길을 밤새 걸으며 국경 경비대의 눈을 피해 이동했습니다. 설매는 다리를 절룩거리면서도 끝까지 따라왔습니다. 태국에 도착했을 때 브로커가 돈을 더 요구했습니다. 걔 때문에 위험이 커졌어. 추가로 500만 원 더 내. 저는 한국에 가서 갚겠다고 했지만 브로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보증금이 필요해. 없으면 넌 여기 버려진다. 그때 같이 온 탈북자 중 한 명이 나섰습니다. 제 몫으로 보증 설게요. 대신 한국 가서 꼭 갚으세요. 그 사람은 저보다 먼저 탈북한 사람으로 가족을 데려오기 위해 다시 한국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이름도 제대로 묻지 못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저희는 한 아파트 지하실에 숨어 지냈습니다. 한 달 동안 바깥 출입도 못한 채 브로커가 서류를 준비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 기간 동안 같은 처지의 탈북자들을 만났습니다. 모두 비슷한 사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가족을 잃었고 어떤 이는 정치범 수용소를 탈출했습니다. 어느 날 밤 경찰이 급습했습니다. 누군가 신고한 것이었습니다. 탈북자 몇 명이 체포되어 끌려갔습니다. 저는 설매를 안고 옷장 속에 숨어 간신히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두려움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혹시 북한으로 송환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브로커가 마침내 연락을 해왔습니다. 내일 한국 대사관으로 간다. 준비해. 다음 날 새벽 저는 설매와 함께 태국 방콕의 한국 대사관 앞에 섰습니다. 높은 담장 너머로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브로커가 뒤에서 말했습니다. 저 문 안으로 들어가면 너는 자유야. 하지만 그 전까지는 조심해. 여기도 북한 공작원들이 있으니까. 저는 설매를 안고 떨리는 다리로 대사관 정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경비원이 다가왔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습니다. 경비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로 자유를 향한 문이 열렸습니다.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의 감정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자유롭게 걷고 웃고 있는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경찰도 보안원도 없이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이 제게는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하나원에서 석 달간 적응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법, 문화, 사회 시스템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습니다. 북한에서는 모든 것이 통제되고 지시되었지만 여기서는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해야 했습니다. 자유란 이렇게 어렵고 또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설매는 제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원 측에서는 처음에 설매를 분리하려 했지만 저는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이 개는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제발 함께 있게 해주세요. 결국 특별 허가를 받아 설매와 함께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원을 나온 뒤 저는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추적자였고 중국에서는 도망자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던 중 산악구조대 모집 공고를 보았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일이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를요. 저는 더 이상 사람을 쫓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구하는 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구조대 면접에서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사람을 추적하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설매를 소개하며 덧붙였습니다. 이 개가 저를 살렸듯이 저도 누군가를 살리고 싶습니다. 놀랍게도 합격했습니다. 구조대장은 말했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지금부터 다시 너의 인생을 설계해. 지금부터 시작해. 설매는 정식 수색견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미 뛰어난 후각과 직감을 가진 설매는 빠르게 우수한 수색견이 되었습니다. 다리를 절룩거리지만 설매는 산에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조난자를 찾아냈습니다. 지금 저는 산악구조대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번 출동할 때마다 살아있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감사함을 느낍니다. 제가 한때 죽이는 일을 했던 그 손으로 이제는 생명을 살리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설매와 함께 설산을 오를 때면 가끔 북한에서의 일들이 떠오릅니다. 압록강의 추운 밤, 얼음 동굴 속에서 죽음을 각오했던 순간들. 하지만 이제 그것은 악몽이 아닙니다. 그것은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이며 제가 지금 하는 일의 의미입니다. 북한에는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갇혀 있습니다. 자유를 꿈꾸지만 꿈꿀 수조차 없는 사람들. 저는 그들을 위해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합니다. 그리고 진짜 자유는 나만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자유를 주는 것임을 이제 알았습니다. 저는 오늘도 설매와 함께 산으로 갑니다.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그것이 제가 이 자유로운 땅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유를 누리고 계신다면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자유를 지켜주신 대한민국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